안녕하세요. 이은영의 소잉생활의 이은영입니다. 다음 주에 있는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부모님께 드릴 용돈 봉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물은 20에 20 정사각형으로 재단된 원단 3장입니다. 겉감용, 포켓감용, 안감용 3장이 필요하고요. 저는 겉감과 포켓감을 같은 원단으로 사용을 했어요. 그럼 이제 봉투 형태로 재단을 해볼게요. 우선 20에 20으로 재단된 정사각형이 있으면 한쪽 끝 모서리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이쪽에서 가로로 10cm를 간 지점을 표시를 해주시고 시작점에서 아래로 7cm를 내려간 점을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해서 사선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대칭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이제 봉투감의 뚜껑 모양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원단에다 재단을 해볼게요. 겉감, 안감 모두 똑같이 진행해 주세요. 봉투 모양으로 겉감과 안감이 재단이 되었으면 이제 포켓감 먼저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반을 접은 상태에서 뚫리지 않은 반대편 쪽을 쭉 상침 진행해 주세요. 포켓감의 상침이 끝났으면 겉감의 겉에 올려두고 박음질을 우선 해줄 건데요. 이때 라벨을 혹시 끼워 주실 거라면 라벨을 미리 접어 놓으셔서 이렇게 라벨의 모양이 있는 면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신 다음에 왼쪽 편에 2cm 정도 위에다가 임시 고정을 미리 해주세요. 라벨을 미리 임시 고정하셨다면 그 위에 포켓감을 잘 맞춰서 올려두시고 또 그 위에 안감의 겉을 맞대서 위치를 잘 맞춰 주신 후에 아래쪽 이만큼을 창구멍으로 남겨두시고 나머지를 1cm로 봉제를 해주세요.
박음질 후 뒤집었을 때 모양이 예쁘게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부분 시접을 정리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세요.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오게 뒤집었으면 끝부분에 깨끗하게 정리를 되도록 해줄 거예요. 이럴 때는 요런 커브 송곳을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모서리 끝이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었으면 이제 한번 싹 다려줄게요. 깨끗하게 다림질까지 되었으면 여기 뚫려있는 창구멍을 막아주면 되는데요. 전체 이렇게 펼치신 상태에서 상침을 한번 해주셔도 좋아요. 근데 저는 안감과 겉감을 좀 색깔이 다른 걸 했기 때문에 박음질을 해버리면 겉에서 상침을 하면 이쪽에는 핑크색에 초록색 선이 나오게 되는데 그게 싫어서 그냥 여기를 창구멍을 공그르기로 손바느질해서 마무리할 거예요. 편하신 대로 안감을 겉감과 티가 많이 안 나는 원단으로 하셨다면 재봉틀로 전체 상침 해주시면 더 깨끗하게 재봉하실 수 있어요. 용돈 봉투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르신들이 좋아할 것 같은 화사하고 예쁜 틸다 원단으로 만들었어요. 제가 지금 현금 가진 게 5,000원짜리 밖에 없어서 요걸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사이즈도 적당하고 또 받고 버리는 봉투가 아니라 수납용으로 쓰실 수 있는 다용도 봉투에 넣어서 선물해 보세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멀리 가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편히 만나뵐 수 있는 그날에 좋은 선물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소잉생활 하세요.